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름슈타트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슈타트 독일 1부 18위 무패무패패입니다. 1차전 바이언을 상대로는 0대8로 진 기록이 있습니다. 수적인 열세에 있는 상황에서도 제법 호전성을 보이는 순간이 있었는데 바이언이 이 상황에서는 자비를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전방 압박이라는 카드가 상대 다이어의 안정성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플랜인 것은 맞지만 바이언에게 골을 한번 허용한 이후로는 5분마다 한 골을 허용하는 계기가 된 만큼 그다지 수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방식은 아닙니다. 바이언 독일 1부 2위 패승무승승입니다. 일단 마인츠전에서 8골을 부어버리면서 어설프게 전방 압박을 하는 팀들에게는 저승사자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고레츠카, 케인, 무시알라 등 공격진의 폼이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일단 다이어를 투헬 감독이 지속적으로 중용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압박의 강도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운 상황에서는 수비적인 안정감이 조금이나마 생기기는 합니다. 일단 다름슈타트가 호전적으로 나오는 것이 오히려 바이언에게는 먹잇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마인츠전에서도 바이언이 어설픈 전방지향 플레이를 전반전 3골로 응징하는 모습입니다. 상대의 전방 압박이 효과적이지 않다면 그 다이어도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을 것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핸디캡 승리와 오버 4.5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하이덴하임과 묀헨글라트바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덴하임 독일 1부 11위 승패무패패입니다. 생각보다는 득점력이 좋은 편입니다. 일단 베스테가 있는 상황이라면 데드볼 상황에서는 정교한 킥으로 상대의 골문을 타격하는 것으로 재미를 상당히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 이외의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는 딱히 전술이라는 것이 없고 on the ball 역량도 전반적으로 수준 이하입니다. 결국 올라가다가 공을 빼앗기는 빈도는 높고 수비가 상당히 고생하는 상황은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묀헨글라트바흐 독일 1부 12위 패승무무패입니다. 묀헨글라트바흐도 일단 상대 오픈 플레이를 끊어내고 잘하는 역습으로 가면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세트피스와 상대의 패스 전개를 차단하는 데 서툴다는 점 때문에 수비, 역습 성향의 팀임에도 수비를 보장하기 어렵다는 것이 상당한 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정에서 약하고 이미 포칼을 주중 경기에 치렀다는 점도 상당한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하이덴하임도 세트피스와 킥이라는 직접적인 박스 타격의 효율은 좋은 편입니다. 물론 오픈 플레이에서는 on the ball 역량이 나빠서 많은 턴오버와 수비진의 부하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묀헨글라트바흐도 상대 패스를 허용하는 빈도가 너무 잦아서 승리를 장담할 단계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버 2.5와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마인츠와 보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츠 독일 1부 17위 패승패무패입니다. 상당히 호기롭게 전방 압박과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사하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이 부분이 역습에 당하는 계기가 되는 반면 공격수들의 골 감각이 상당히 좋지 못하다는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훔을 상대로는 대부분 다득점에 성공하면서 화력 싸움에서 이기는 시나리오를 많이 만들고는 있다는 점이 다행이라고 볼 여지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보훔 독일 1부 15위 무승패패패입니다. 보훔도 생각보다는 라인을 올리고 압박 지향적으로 플레이하는 팀입니다. 카운터를 날릴 때에도 높은 곳에서 끊고 다이렉트하게 넘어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물론 원정에서는 에너지 레벨이 빠르게 소모가 되는 편이라서 실점이 매우 잦아 성적이 좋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마인츠의 뒷공간은 바이언전에서도 취약점으로 다가온 만큼 난전을 만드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팀이 서로 라인을 생각보다는 끌어올리는 편이고 이에 따라서 수비적인 리스크는 상당히 짊어지고 가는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훔이 원정에서는 에너지 레벨 소모로 인해서 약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은 상당한데 그래도 혼전으로 만들면 마인츠도 공격력이 아주 극적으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 장담은 어렵습니다. 오버 2.5를 주력 무승부를 부주력으로 추천합니다. 다음은 우니온 베를린과 베르더 브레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니온 독일 1부 14위 승승무패패입니다. 우니온이 브레멘을 상대로는 앞섭니다. 물론 이는 브레멘이 상당히 압박 라인을 높게 올리면서 역습에 취약한 상황을 만들던 시기의 일입니다. 올 시즌 첫 만남부터 브레멘에게 2대0으로 패했으니 선수비, 후역습 성향의 브레멘에게는 그다지 돋보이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브레멘이 중앙에서의 전진 패스를 차단하는 데 능하다는 점을 참고해야 할 듯합니다. 브레멘 독일 1부 12패 승무패패입니다. 도르트문트에게 졌지만 일단 개인 기량에 밀려서 패한 것이기 때문에 팀적인 플레이에서는 브레멘이 대응을 잘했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일단 중원에서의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의 전진 패스를 막아내면서 미스를 유도하는 식의 운영이 제법 괜찮았습니다. 물론 브레멘도 역습 상황에서 주도권을 잡는 상황을 잘 활용하지는 못하는 모습이었고 롱볼 위주로 경기가 이어진 점이 아쉽기는 했던 상황입니다. 주도권을 어느 정도 잡은 상황에서의 결정력이 아쉽다는 이야기는 유효할 것으로 보이지만 결국 브레멘이 전진 패스를 막아세우면서 수비적인 퍼포먼스는 어느 정도 보여준 셈입니다. 이미 선수비, 후역습으로 우니온과의 전적도 어느 정도 따라잡았습니다. 언더 2.5를 주력 베르더 브레멘의 승리를 부주력으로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볼프스부르크와 아우크스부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 독일 1부 13위 패무무패패입니다. 볼프스부르크가 아우크스부르크의 약한 수비를 공략을 못하는 편은 아닙니다. 다만 상대 공세에 제법 흔들리는 편이고 전적 자체도 압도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라인을 어쨌든 올리는 편이기도 하고 센터백들의 평균적인 동선도 겹치는 면모가 있습니다. 볼프스부르크가 골을 넣는 상황이 중원에서의 창조성을 활용한다고 보기도 어려워 아우크스부르크가 혼전을 만들면 생각보다는 어려워할 수 있는 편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 독일 1부 9위 무패승승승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도 기본적으로는 실점을 감수하고 골을 넣으려고 전진을 하는 편입니다. 물론 혼전 상황에서는 프라이부르크, 라이프치히 같은 팀을 상대로도 승점을 따내는 등 만만찮은 화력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4-4-2 다이아몬드로 중앙에서의 정교함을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전술은 볼프스부르크가 자주 쓰는 측면 공략에 취약해지는 면모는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볼프스부르크가 생각보다는 아우크스부르크의 혼전 양상에 말리는 경우가 잦은 편입니다. 물론 구조적으로 수비의 약점을 감수하고 돌격하는 아우크스부르크라서 볼프스부르크도 골을 못 넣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결국 득점력에서 확고한 모습을 보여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버 2.5를 주력, 무승부를 부주력으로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